자, 섬에 건너와서 섬에 이제 도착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중간에 조금 파도가 쳐가지고 울렁울렁 했는데 앞에 짐 실은 소금차가 있어가지고 발판을 좀 많이 밀어 올리는 것 같습니다. 물이 벌써 많이 빠졌네. 자, 나가고 있네요. 저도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경사가 져 있는데 아주 심한 편은 아닙니다. 예, 올라왔습니다. 갔다 와. 안 와. 아, 배 안에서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몰랐는데 이렇게 타고 오면 됩니다. 이제 또 싣고 건너가기 위해서 거리는 얼마 안 돼요. 예. 승용차들은 큰 경사가 크게 망한 게 아니어서 무난하게 저렇게 타네요. 근데 저희 차는 길이가 있기 때문에 앞뒤 반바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특히 물이 많이 빠졌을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. 승용차도 저렇게 내려가면은 반바가 아슬아슬합니다. 여기는 완도 금일입니다.